이런 거를 자기가 받아들이는 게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 되는 느낌이야. 봐봐, 쟤 대단한 척 하던데 보니까 실제로 하나도 안 대단한 사람이네. 이런 식으로 욕할 것 같이 느껴져요. 제가 예술이라는 단어를 함부로 이 썸네일에 썼더니 사람들이 이제 내용도 안 보고 어, 뭐야 예술병이야? 일단 욕해야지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게 만든 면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 썸네일을 바꿀까도 지금 생각하고 있고 영상을 삭제할까도 고민을 해봤는데 영상 삭제까지는 안 해도 되려나 싶어요. 또 이제 공감하시는 분들도 좀 있고 해가지고 개성과 대중성에 대해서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었는지 좀 정확하게 오늘 얘기를 다시 하려고 해요. 제가 영상에서 했던 말들 중에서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저는 예술성보다 대중성이 더 중요하고 더 좋다고 말한 적이 없어요. 두 번째, 그리고 본인의 스타일을 포기하라고 한 적도 없습니다. 대중성을 위해서 자기의 스타일을 완전히 버리고 대중한테 맞추라고 한 적 없습니다. 영상에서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요, 둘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대중성도 가져갈 수 있고요, 개인의 그것도 가져갈 수 있어요. 원래 애초에 예술성과 대중성은요 반대말이 아니에요. 근데 그거가 오해되는 과정이 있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뭐랑 많이 헷갈리냐면요, 예술병이랑 비슷한 거가 작가주의라는 게 있어요. 뭐가 조금 다르냐면은, 그러니까 뭔가 대중성을 너무 따라가는 것보다도 나의 스타일을 어느 정도 남겨야 된다. 그러면은 예술병도 좀 비슷한 것 같잖아요. 근데 얘 둘이 뭐가 결정적으로 다르냐면은요, 예술병이라고 말해지는 그런 증상들에서는요 아집이 있어요. 얘는 아집이 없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얘 둘 차이를 자기가 잘 느낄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이게 진짜 힘들어요. 요거를 스스로 깨닫는 거가.
매주 일요일 여섯 시 생방송.
자, 그러면 일단은요, 사람이 아집이 왜 생길까? 내 스타일에 대한 아집이 왜 생길까? 이런 사람들은요, 내가 이제 장담할 수 있는데 한 팔십, 구십 퍼센트는요 진짜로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자기도 알아. 내가 재능이 있다는 걸 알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내가 봐도 어느 정도는 재능이 있는 것 같고 남들이 보기에도 재능이 실제로 있다는 소리를 들었어. 여러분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나의 재능을 사랑하게 돼. <laughs> 그렇게 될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막 엄청 이렇게 뻗대고 약간 이런 느낌은 조금 아니에요. 그런 것보다는 와, 그래도 내가 잘 그리는구나. 딴 거는 못해도 그림만은 정말 잘 그릴 수 있구나. 무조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진짜로 실제로 내가 보기에도 근거가 있잖아. 그래서 이 사람들은 나의 재능을 사랑하게 돼. 나는 진짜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이라는 자의식이라는 게 생겨요. 이때. 자, 자의식이 뭐냐면은요, 내가 나를 판단하는 모든 것들을 전문용어로 자의식이라고 불러요. 내가 생각하는 나의 모습. 자, 그래서 이 자의식에 이런 거가 생기기 시작하면은 행복할 것 같잖아요. 장점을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잖아요. 실제로는 어때? 어느 날은 잘 나오는데 어떤 날은 별로야. 어떤 날은 뭐가 잘 나왔는데 어떤 날은 별로야. 이 웨이브 안에서 우리는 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사람이라는 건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런데 내가 생각하는 나는 유일한 장점이 이거밖에 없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다음부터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은 여기쯤에서 창의적인 상태라고 쳐봅시다. 그러면 창의적이지 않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내가 너무 미워요. 어, 그쵸, 그쵸. 그나마 있다고 생각한 장점이 갑자기 안 되는 때 크게 절망하게 되는 건가요? 맞아요. 그거예요. 내가 이거 쉬운 게 그거야. 진짜 사람이 이렇게 돼요. 생각보다. 근데 여러분들 공감되는 거 느껴질 거예요. 이게 지금 제가 뭐 약간 예술병이라는 단어 하나에서 얘기를 해서 그렇지 이거는 모든 사람이 백 퍼센트 가지고 있는 심리학적 증상이란 거예요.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은 칼 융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자의식의 그림자라고 해요. 내가 싫으니까, 내가 이걸 너무 끔찍하게 생각하니까 이게 없는 거라고 치거든요. 자기 안에서. 이거는 나한테도 없, 없어야 되는 거고 남들한테도 더 보여줄 수 없는 거야. 그래서 얘는 영원히 치워놔요. 얘를 가려놓기 때문에 겉으로 보면 이것만 보여. 그러다 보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불행한 상태로 살게 돼요. 왜? 봐봐요. 이게 창의적인 상태는요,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은 상태잖아요. 나머지 이게 한 인생 이십 퍼센트라고 생각하면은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우울한 상태로 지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빛이 클수록 그림자가 더 어두워지는 경향이 있는 거죠. <laughs> 그림적인 면에서 얘기를 하자면.
매주 일요일 여섯 시 생방송.
여기서부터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그림자를 내 인생에서 삭제하려고 하기 시작해요. 대표적인 게 이때만 그림 그리고 이때는 안 그리는 거야. 왜? 이때 그리면은 별로 대단한 거 안 나올 거잖아. 그런 게 내 인생에 존재하는 게 용서가 안 돼. 어, 없었던 일로 만들려고 하기 시작해요. 심지어 더 심해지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게 이제 투사로 넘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겁니다. 남들이 이 그림자를 보일 때 불편해해요. 약간 평범해 보이는 거에 팔짱을 끼기 시작해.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이 나한테 이 작품 너무 좋더라. 야, 네 취향이 맞을 것 같아. 너 한번 봐봐. 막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영업할 때 있죠. 약간 그럴 때 어 그래? 내 취향이 맞을 것 같아? 한번 보여줘봐. 내가 봤을 때 안 맞을 것 같은데? 야, 이런 느낌 있잖아요. 약간 문을 닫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내 자의식의 요거 요 부분 이거를 충족시키지 않는 작품이라면은 나는 그건 내 취향이라고 말하지 않을 거야. 이런 태도가 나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오히려 반대로는 이제 심하면 어떻게 된다고? 평범하고 대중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내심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기 시작해. 심해지면 여기까지 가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내 그런 면이 너무 싫으니까 그런 면을 가지고 있는 남을 싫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일이 좀 생기겠어요? 대중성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 순간부터. 왜냐면은 대중성이란 거는 사실 그렇잖아. 뻔하잖아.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물론 실제는 그렇지 않은데 그렇게 보이잖아요. 막 엄청나게 독보적인 것 같지 않잖아. 그거를 하면은 내 그림자를 봐야 돼. 거기를 좋아한다고 내가 말을 하는 순간 내 그림자 실제로는 인생이 사실은 팔십 퍼센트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돼. 그래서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멀어지는 거야. 이게 이때는 어떤 느낌이 막 드냐면은 이런 거를 자기가 받아들이는 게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 되는 느낌이야. 봐봐, 쟤 대단한 척 하던데 보니까 실제로 하나도 안 대단한 사람이네. 이런 식으로 욕할 것 같이 느껴져요. 이게 결정적으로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만의 그림체를 가지고 싶은데 혹시 내가 너무 그 예술병 같은 걸로 이제 빠지고 있는 게 아닐까 약간 이런 게 걱정되는 분들은요, 제가 오늘 얘기했던 거 좀 생각해보면서 평범한 걸 그렸을 때 가끔씩은 이제 어 그냥 묻어난 거, 그러니까 못났다기보다는 그냥 묻어난 것도 막 용서할 수 없는 느낌이라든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돼요. 나한테 그림자가 거기에 존재하는지를 보면 돼. 그러면은 조금 더 정확하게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그림자 미워하지 말고 그냥 받아들이세요. 이게 제가 저번에 드렸던 솔루션의 <laughs> 해석입니다. 어. 만약에 이 얘기 들으면서 혹시나 어? 뭐 사람이 저러냐? 왜 이렇게 꼬였어? 나는 안 그러는데 사람들 참 이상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메타인지에 <laughs> 문제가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조금 세게 말해서. 왜냐면은 이 자의식과 그림자 이론은요, 모든 사람이 백 퍼센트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나한테도 다른 형태로 가지고 있어요, 무조건. 이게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면은 그림자가 있으면서도 못 찾은 거예요. 혹시나 돌 던지고 싶어하는 사람들 있을 것 같아서 좀 더 강력하게 말해둡니다. 남의 일이 아니에요, 이게.
매주 일요일 여섯 시 생방송.
실제로 예술하는 사람들이 조울증이 많아요. 그게 내가 봤을 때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뭔가 내가 진짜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이랑 정말 쓰레기 된 것 같은 느낌이랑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래서 조울증 걸리기 쉬운 것 같아요. 아무튼 근데 이제 이런 느낌인데, 만약에 얘가 어 사실은 이게 최악이 아니었어. 나 그냥 평범한 행복. 이거는 짱 행복. 이런 거였어 실제로는. 그러면은 삶이 바뀌어요. 어 나 이때도 행복하고 이땐 더 행복해. 야, 이런 상태로 바뀌거든요. 본인의 그림자를 받아들이면 이게 가능해집니다. 계속 주위에서 재능에 대한 칭찬이랑 특이하다, 창의적이다 라고 듣고 나니까 처음에는 괜찮은데 그게 나중에 자의식이 되더라고요. 난 평범한 사람인 걸 들킬까봐 조바심 나고. 그러니까요. 근데 좋게 생각하세요. 한편으로 진짜 재능이 있었던 거야. 그쵸? 재능이 있는 것도 나고요. 가끔씩 없는 것도 나야. 괜찮아. 그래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히려 나는 두 가지 무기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